네, 자, 일로 투몽의 오산 영세.
안녕하세요, 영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예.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그래.
반갑습니다. 네. 기다려주신 분 너무, 네. 너무 죄송하고요. 반갑습니다. 영생입니다. 네.
예.
저희 사진은 채널이, 네.
네.
벌써 구독자 100명이 넘었습니다. 와!
예. 네, 저희 제가 운영한 서머 채널 임 사연 채널이 드디어 100명 돌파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만나자 이유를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오늘은 만난 이유는, 예, 바로 제 대형 돌파를 파티를 하자 해가지고 기업 파티를 좀 하기 전에 또 녹화를 하고 몇 가지 하고 콘텐츠를 하고 또 몇 가지 또 하고 할 거라서 어차피 많이 기다려주면 근데 그 때문에 만난 것 같네요, 진짜요.
100명 기념 파티에서 만났습니다.
네.
일단
네, 소감을 하자면 솔직히 먼저 소감하자면 소감을 그만 없이 소감하자면 진짜 여기까지 이렇게 100명으로 될 수 있는 게 정말 가수 정동원님이 계셨기 때문에 다른 가수라고 저희 그래서 진짜 그 엔터테이너 가수 엔터테이너 님 정동원님께서 이렇게 잘 불러서 덕분에 이렇게 좀 건강하고 저희가 정동원 사실 저희가 정동원 팬이거든요.
맞아요.
지금도 지금 보기 한데 어쨌든 진짜 그거 덕분에 아마 관심 그거 정동원이 이제 유입되신 정동원 노래 때문에 저희가 부르는 중도 노래에 대해서 불렀던 노래방에서 불렀던 중도 노래를 가지고 정말 유입되신 분들 많아가지고 정말 감사를 드리고 심도도 정도로 진짜 네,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진짜.
가장 큰 이유는 여기 100명까지 100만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첫 번째는 진호 100명이 될 수 있던 것은 일단 진호 덕분인 것 같아요. 진호가 정동원 노래를 잘 불러서 100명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두 번째는 일단 저도 한 마리 좀 있거든요. 방송을 좀 한 마디 많이 좀 있어가지고
네, 100원짜리 가까이 100원 가까이.
100명이 될 수 있었던 건 일단 진호의 정동원 그 노래 때문이 아니었나 싶고, 두 번째는 영상 편집을 뭐 하지 않나 싶고, 세 번째는 일하는데도 그냥
잠깐, 잠깐. 그래서 참고로 영상 편집 안 했어. 서버 채널은 제가 너무 사실 이거만 얘기할게요.
한 말씀을 해주시죠.
이거 하나만 이거 대해서 말씀할게요. 영상 편집 저는 안 했어요. 서버 채널은.
그럼 어떤 것만 영상 편집했어?
영상 편집은 요즘에는 이번에는 개편되면서, 네, 이거만 아니네. 이거 개편되면서 사전 채널, 그러니까 녹화된 길이, 크기, 편집, 완전히 편집되지 않은 영상만만 올라가는 식으로 가는 완전히 순수한 채널이기 때문에 풀영상이 완전히 풀영상이에요. 네. 완전 무편집 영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것 덕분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야, <laughs> 내가 나한테 물어볼게 있는데
그 일단 네, 말씀해 주시죠. 응.
그 덕분에 내 덕분 아니야?
그 니 덕분이지. 고맙지 뭐.
그리고 진짜 그 이상하게 진짜 구독자가 많이, 그 조회수가 좀 많아진 했긴 했지.
그리고 한 말씀 드리도록 할까요? 저번에 저번에 노래방에서 좋아요 15명이 눌렀더라고요. 다시 한번 좋아요 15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15명 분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네.
네, 저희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좀 더 저희가 좀 더 같이 그 본채널에서도 편집이 아마 편집되면 아마 본채널로 올라갈 거니까 그거 참고해가지고 여러분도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네, 먼저 오산 채널과 본 채널이 지금 본체적으로 올라가야 하는 제 본 채널인 본 채널하고 저희 조회수하고 올라가야 하는 몽산버스 채널이 있거든요. 이제 이게 포함돼가지고 이번에 투몽 채널이 몽산버스 채널에 포함됐거든요. 그거를 거기서 내가 좀 얘기를 안 했는데 그 얘기가 있잖아.
내가 얘기 안 했지.
이제 투몽 콘텐츠가 이제 몽산버스로 이전했다. 편집으로.
언제?
저번에 얘기했잖아.
아, 들었지, 난.
그러므로 그 이후로 그런 의미를 해가지고 이런 기면 근면 격파를 기면해가지고 이번에 이 인연에 의해서 진짜 차와 인연에 의해서 진짜 그 인간을 하고 얘기했던 거 다시 한번 진짜 저번 채널 제 그 제로 채널 제로 채널이 뭐야 <laughs> 죄송합니다. 그 저희 제 4자 채널 네, 많이 봐주셔서 감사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또 와서 수 있도록 저희 본 채널에서도 많이 많이 편집으로 올라갈 테니까 올라가니까 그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활동을 못 한다는 이거를 이런 얘기를 하는 얘기인데 우리 본 채널 편집으로 안 올라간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아? 본채널 이유가 본채널 편집 안 하는 이유 있나?
있지? 그 시간 모르고 크리 딱도 없고 그게 유튜브 값도 없고 사실 제가 이거 말할게요. 유튜브 값도 없어 진짜.
그럼 왜 편집?
유튜브 값도 없고 사실 노래도 로케는 지금 작업이 진행이 좀 하고 있는데 그것도 안 되고 있고 그 시간을 걸리거든요 지금.
네. 그리고 왜 편집을 안 하는 이유는 뭐가 있어?
편집법으로 못 오는 이유가 지금 부채로 못 오는 이유가
어. 응.
재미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저는 괜찮아 근데 그러니까 티저는 솔직히 이거 말할게요. 만약에 친구가 내가 친구가 필영상을 찍었다. 그건 그거를 가지고 그거 가지고 만약에 티저를 제안을 한다. 미리보기를 형식으로 티저를 만들어야 한다. 하자고 하면 이걸 만들어서 올릴 거예요. 그리고 본 채널에 물론 본 채널 올라갈 거고 그걸 보신 분들은 그걸 봐가지고 그걸 타가지고 갈 거예요. 그걸 굿즈로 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좀 이렇게 생각을 그렇게 좀 유튜브를 짰죠. 계획을 좀.
그리고 오늘 좀 있으면 우리 밥 먹으러 갑니다.
그리고 네, 파티죠, 파티. 파티로 다 가야 돼요.
피자 먹으러, 우리 저희 피자 먹으러 가서 파티 밥 먹으면서 얘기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맞지? 고맙네, 고맙다, 고맙다 친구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이게 몰라요. 다른 내가 좀 영상을 좀 더 뒤풀이 영상을 찍을까 아니면 좀 뭐랄까 이런 했는데 하여튼 그렇고 니는 저는 뭐랄까, 까먹었다, 사라. 대사 까먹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100명까지 올 수 있었던 건 가장 큰 수확은 너 덕분이지.
그래.
그리고 그냥 편집 없이 그냥 올라가는 거, 그냥 뭐 최초 공개 이런 거 있잖아. 시간도 하고 최초 공개도 하고. 그것 때문에 이렇게 100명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싶네. 나 두 번째는 가장 좋은 것은 많은 때 힘들 때도 있지만 그냥 뭐 진호 덕분에 뭐 진호가 잘 버텼기 때문에 100만이 오지 않았나 싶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원인은 그냥 다 얘기했지만
<laughs> 사라. 잠시만 형들. 이건 이 얘기는 데뷔 기념기로 하나 뭡니까?
또 나중에 내가 또 집에 가서 또 찍으면 되지 뭐.
아니, 김영이 돼가지고, 또 기념이 해가지고, 데뷔,
그러면
저는 기념이 해가지고, 올려야 될 생각, 찍어야 될 생각, 그때는.
그 밥 먹고 나서 오늘 밥 먹고 나서 그러면 그 둥지 쪽으로 갈 건가 아니면 국가정원으로 갈 거야?
주로 이런, 그쪽으로 가가지고, 국장으로 바로 가지 않을까?
아니 그러면 어디 이렇게 밥 먹고 나잖아. 피자먹 갔다가 밥 먹고 그럼 밥 먹고 바로 어디로 갈 건데? 국가정원으로 갈 거야? 태화도 다른 쪽으로?
그치, 그쪽으로 갈 거야. 어차피 그쪽으로 갈 거야. 그쪽 국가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태화도를 지나서 갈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쭉 갈 거잖아, 어차피.
응.
둥치로.
그러니까 태화도 둔치로 가서
안 가면, 그다음으로 안 가면 되잖아, 어차피. 바로 갈 거잖아.
태화도 둔치로 쪽으로 가서 그 태화도 쪽으로 가는 거야.
태화 쪽으로.
그러니까 태화 쪽으로 해서 국가정원 쪽으로 간다는 얘기야. 네 말은? <laughs> 정확하게 말.
예.
아 설명 잘한다.
아,
아 설명 잘하네.
니 똑똑하네.
설명 잘하네.
야.
그리고 그 얘가 그 아빠한테 전화.
나 잠깐만, 이거는 비극적인 기능이야.
야, 내 2만 원 얘기 그 받은 거 얘기할게. 2만 원 받은 거 얘기할게요.
이 나중에, 이거 나중에 얘기해. 이건 나중에 집 가가지고 서로 얘기하고.
아니요. 근데 아니 2만 원을 응.
지금 얘기해봤다고. 그러니까, 님이 나중에 후기 똑 찍으면 되잖아.
근데 그 아니야.
아니, 국가적으로 똑 찍으면 되잖아, 어차피.
야, 그 2만 원 왜?
그러니까 잠깐만 하잖아.
응.
그걸 국가적으로 가가지고 얘기하면 되잖아. 밥 먹고 나서 얘기 찍으면 되잖아, 어차피.
또 1분 2분 찍나?
이건 스포하지 마. 그건 스포 안 돼.
스폰서야, 스폰서야?
아, 스포 안 돼.
이거 1부 그 지금 국가정원 가서 오늘 2부 찍는 거야?
이거 찍어야 나을 것 같아, 진짜.
2부 2부 이렇게 해서
그 다생 얘기, 다생 이야기를 나는 입으로 해가지고 낫지 않을까, 진짜. 입 함으로 해가지고.
이건 지금 1부 영상이고 오늘 2부 영상 찍고 오늘 두 개 다 올라가는 거야? 언제 올라가는 건데?
아, 나 그래, 올라가지, 그때. 예, 그래서 그렇게 계약했지.
오늘 좀
그래서 이렇게 짠 거야, 지금, 회의를.
그러면은 얘 갔다가 태화공 둔치 쪽에서 태화로로 지나서 국가 쪽으로 갔다가 그러면 다시 태화로 와서 이제 각자 이제 해산하는 거네.
태화시장, 시장까지.
태화시장에서 이제 각자 헤어지는 거네. 그 노트가 다 정해졌네.
아, 이미 저, 내가
아, 똑똑하네.
생각한 루트를 네가 뭐 찾아서 말하는 거지.
그리고
그리고 진짜,
야, 지금 13분 동안 얘기하고 있습니다. 방송 시작한 지 13분 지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나 사실 이거 할 말 많, 너는 나한테 할 말 많잖아.
아, 난 할 말이 많이, 많이 있지.
많이, 그래서 구분됐잖아.
아니, 그래서, 아, 맞네. 어제 만나려 했는데 내가 만나지 말자 했잖아, 니한테. 그래서,
아, 이거 얘기할게, 근데. 이거.
예.
이거, 있어라, 사람. 이거 궁금하잖아, 사람들이.
궁금하지?
어제 만나, 원래 만났었는데 뭘 못 만나나. 못 만나고 오늘 왜 안 만나? 이 날에 만나, 안 나? 만나 했었나? 하면 그 이유가 있냐?
설명 좀 해주시죠.
그건 세어테 바톤 터치하겠습니다.
말씀해. 아, 저요? 네, 전, 네, 어제 원래 만나려고 했는데 오늘 만나준 이유를 설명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못한,
만난 이유, 못한 이유 물어보네.
아, 저 어저께, 아, 저희 엄마가 돈을, 은행에서 돈을 안 찾아왔대고, 그래서, 아, 진짜야, 진짜야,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내 사실들 다 얘기할게요. 사실로 얘기할게요, 여러분. 저 엄마가 저 어제 만나려 했는데, 엄마가 은행에서 돈을 못 찾았다고 얘기해서, 그래서 오늘 2만 원 준 거야.
그래서 이렇게 못 찾고 오늘 찾아가지고 준 거야. 그래서.
아니야. 그 이유가 있었어. 우리 엄마가 은행을 늦게 와서 은행을 못 갔대, 어제. 물어보니까. 어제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엄마가 그러더라. 그 엄마가 그 은행 가야 되는데 늦게 와서 은행 못 갔다고. 그래서 미안하다고 하고 그 진우한테 그냥 만나지 말라고 얘기했다, 어제.
그래서 내일 만나서 뭐야?
아니야, 우리 엄마한테 얘기했는데 엄마가 그러더라. 아, 그 엄마가 늦게 와서 돈 못 찾아서 미안하다 하면 앉아서 택처에서 얘기하는데 엄마 미안하다 하면서 오늘 어떻게 하는가. 그래 제가 엄마한테 엄마 그 저 내일 그 진호 만난다고 밥 먹고 온다고 놀고 온다고 얘기하니까 아, 뭐 그 아마 내일쯤에 생각을 해본다고 얘기하더라 엄마가 어제 저녁에. 그래서 어제 저녁에 엄마가 내가 얘기하니까 진호 만나고 온다니까 엄마가 그러더라고.
저게?
엄마가 그 일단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내일 주세요라고 돈 2만 원 주세요라고 얘기했어 엄마한테. 엄마 그래서
예, 우리 아빠 똑같다니까, 진짜 생각이 진짜. 그냥 간다 얘기했어.
얘는 어제 아빠한테 2만 원 받았고요. 저는 오늘 2만 원 받았고요.
이거는 나중에, 또 받았다는 거는 나중에 이게, 나중에 입으로 얘기해야 될까?
똑같네. 똑같네. 이부터 얘기하자 그럼.
피자바 갔다가, 피자바 갔다 얘기하면 하지 않을까? 낫진 않을까? 영상으로 해가지고.
그래, 그 후기 영상 또 2부 영상 때 보면 되지.
집 가기 전에, 집 한 전에. 예.
아, 고맙네.
아, 진짜, 이래서 컨텐츠 알찬 거야, 진짜.
내가 17분 다음에 갑니다. 17분 방송.
예. 자, 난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진짜, 컨텐츠가.
그래서 어제 만났으면 니 솔직히 말해봐. 솔직히 방송이지만 솔직히 말해봐. 내일
쉬었을 거야. 우리 가서 좀 쉬었을 거야.
아니야.
오늘은.
그러니까 내가 전화를 했잖아. 전화 어제 했잖아 나한테 회사에서 전화했는데 내가 미안하다고 얘기했잖아 어제. 그 솔직하게 해봐. 솔직하게 어제 그러니까 내가 만나기로 취소했잖아.
그래서, 이때,
후회는 있었어?
뭐?
후회는 있었냐고. 어제 못 만나기가 좀 아쉬움은 있었어?
있지.
어떤 점이 아쉬웠는데?
있지. 기 안 쉬워.
나도 아쉬운 게 있었는데 빨리 못 만난다는 그 느낌이었어.
예, 이랬습니다, 진짜. 그래서 오늘 만났잖아요.
<laughs> 그리고 어저께 문자를 보냈어요. 메시지 와가지고
진짜 이때 진짜 잔소리 많이 했어요, 서로.
그리고
진짜 잔소리 진짜 빨리 심했어요, 진짜. 어제는 진짜. 어제 심했습니다, 진짜. 오늘 진짜. 그때, 이때, 그때, 만나니까, 그러니까, 자꾸 잡장하니까, 하자니까, 서로 잔소리 하더라고.
네.
입가. 잔소리 서로 잔소리 하더라고.
잔소리를 미안하다. 어제 미안하다. 어제 내가 어제 미안했네. 미안하다 진호한테.
이 작자 이거 왜냐면 이게 잡는 이거를 미리 잡았는데 당일에 취소가 새로 하려니까 이게 좀 이게 있어요.
미안하다.
근데
나 사실 너도 그럼 너한테 사실은 나도 미안했지. 너
열받은 거야. 이게 열받은 거야 진짜. 열받은 거야 진짜 이게 그래서
열받은 일.
열받 받기는 있지. 그거는 미안했었고 미안할 수 없기는 했지.
그럼 나도 미안했지 솔직히 나한테.
예. 오늘도 계속 한소리 했어요. 오늘까지. 아니 전까지도 계속 한소리 했어요. <laughs> 진짜.
근데 아까 목살공룡에 왔다 했잖아 니가. 그럼 너 몇 시 아까 몇 시쯤에 도착했는데 여기?
그래서 전화기 전 직전.
응?
전화기 직전.
그럼 몇 시 몇 분이었는데 그때가? 몇 시 10분 15분이었어?
지금 떴을걸?
응?
보내서 그걸 문자 봐 나중에.
야 지금 볼게 그럼.
<laughs> 캡처 해놨거든. 예, 아무튼 뭐 갈 때 보면 되니까 나중에. 이건 빚어놓고 아무튼 좀 감사하고 진짜 언제나 있어요. 진짜. 근데 여러분들이 반영을 생각을 반영해가지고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 감사한 생각을 하고 있고, 내 편을 하자고 했던 거는 뭐 물론 똑같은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서로가 저랑 세월이랑 똑같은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서머 채널 바꿔가지고 그러진 않을까 싶어요. 서머 채널하고 서머 채널 하나하고 본 채널 두 개하고 나눌 수 있는 게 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도 고맙다 생각하잖아.
그렇지. 나도 고마웠지. 솔직히 나도 너한테 고마워했었지.
아무튼 세월도 고맙고, 아무튼 세월도 뭐 너무
응. 미워하지 말자 우리. 우리 미워하지 말자고. 보신 분들도 보시는 분들도 불편하지 않게 하자고 우리는.
그치?
그 좋은 얘기만 하자고. 보시는 분들 불편하면 안 되잖아. 불편하면 그거 우리는 그냥
그냥 그러니까 서로 안 좋은 얘기 안 했어요. 너무 안 좋은 얘기 안 했어요.
보시는 분들
그래서 그냥 이걸 콘텐츠가 진행을 안 될 수, 안 할 수 있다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얘기를 그걸 토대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나도 준호한테 고마웠고 미안한 것도 있고 고마운 것도 있고 화낸 것도 미안했지 오늘.
그리고 진짜 예.
뭐 미안하다.
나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진짜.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갈래?
<laughs> 자, 너무 <laughs> 말해.
배고프다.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갈래? 배고프다.
말해. 자, 그 2부를 할까 생각해보고 2부를 하고,
네.
아주 그 일단은 그거는 감사하고 구독자분들 모두 구독자는 아마 유리 이걸 그걸 노래방 특출을 통해서 많은 유해진 분들 진짜 고마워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해요. 고마워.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뭐 하시는 풀영상에 한국 하나씩 올라가지 않고 풀영상으로 원하는 분들은 이거 말씀해 주시면 하나씩 한 영상에 몇 곡을 부를 수도 있는 몇 곡을 대학으로 해가지고 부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들 거예요.
일단은 기본으로 하고 가게는 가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자, 아무튼 감사하고요.
빠이빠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그래서 어떤 두 분 모두 제 사연 채널 많은 관심 사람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투몽의 오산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알겠어요?